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한동안 십일월답지 않게 따뜻하더니 이제 제법 겨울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항상 이맘때쯤 바람이 차가워지면 남자친구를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나는데요. 대학에 수시 합격하고 남는 시간 동안 알바라도 하자 싶어 갔던 가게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일하게 되었던 술집이 번화가에 있는 큰 가게라 직원들도 워낙 많다 보니 친해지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일하고 있던 언니 오빠들은 이미 몇 개월 동안 함께 근무하면서 많이 가까워져 있는 사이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삼 개월 정도만 있는 듯 없는 듯 열심히 일하자 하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당시 주간 점장으로 있던 분이 이유 없이 저를 미워하면서 하루하루가 정말 힘들었는데요. 혼자 애써 무시하고 묵묵히 일하는 제가 안타까워 보였는지 야간 점장으로 근무하던 오빠가 많이 챙겨주더라고요. 스무 살 아무것도 모르던 어릴 때 다정하게 설명해주던 오빠가 어찌나 멋있어 보이던지요. 괜히 구박이라도 한 소리 듣는 날에는 몰래 사탕을 주머니에 넣어주면서 힘내라는 말도 해주고 달달한 딸기 프라푸치노를 사주기도 해서 그때부터 혼자 마음을 품게 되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개강하게 되면 부산에서 서울로 상경해야 하는 상황이었다 보니 입학 전까지 시간이 많다 하더라도 부산에서 연애는 생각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냥 혼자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오빠를 보는 것만으로도 좋아서 출근을 하곤 했었는데요. 날이 갈수록 더 심해지는 주간 점장의 구박에 결국 오빠는 저를 야간 타임으로 시간 조정을 해주더라고요. 근무 시간이 바뀐다거나 친구들과 저녁에 놀지 못한다는 것에 대한 아쉬움은 전혀 없었어요. 단지 머릿속에 떠오른 생각은 오빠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겠다 하는 기대였죠. 그리고 실제로 근무 시간대가 바뀌게 되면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더 많은 이야기들을 하면서 점점 더 친해졌던 것 같아요. 하루는 저랑 오빠 둘 다 평소보다 빠른 퇴근을 하는 날이었는데요. 집으로 가는 저를 붙잡더니 같이 밥이나 먹자고 하더라고요. 부끄러워서 배 안 고프다는 말을 모르고 뱉었었거든요. 그런 저를 데리고 냉채족발을 먹으러 갔습니다. 소주도 한잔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우리가 참 닮은 점이 많더라고요.
어떤 가정 환경에서 살아왔는지, 그래서 어떤 성향을 가진 사람인지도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신나게 떠들어댔던 것 같아요. 가치관도 입맛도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부분까지 어떻게 이렇게 비슷할 수 있지 진짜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제가 여섯 살이나 어렸지만 그 사람을 내가 보듬어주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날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지만 집에 일이 있어서 빨리 가봐야 했던 상황이라 아쉬워하는 오빠를 두고 집으로 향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일어나서 정말 후회가 많이 되더라고요. 어쩌면 오빠도 나랑 함께하는 시간이 많이 즐거웠던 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계속 저를 괴롭혔거든요. 기회를 날려버린 것 같아서 하루 종일 풀이 죽은 상태로 일하고 퇴근을 했는데 오빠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어제 조금 아쉬웠다고 오늘 술 한잔하자고 하는 것이에요. 이미 택시까지 잡아 탄 상태였지만 바로 좋다고 이야기하고 기사님께 되돌아가 달라고 부탁드렸어요. 그렇게 만나서 또 엄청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사람은 나와 반대인 사람한테 끌린다고 하던데 그때 저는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공감을 해주는 이 사람을 보면서 짧은 시간에 이렇게 빠질 수 있나 싶더라고요. 입김이 나오는 날씨가 추운 줄도 모를 만큼 알딸딸해져서 나왔는데 같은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건너편 도로에 지나가는 거예요. 그때 둘 다 약속이라도 한 듯이 손잡고 막 뛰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어디 골목에 잠깐 숨어 있었는데 터질 것 같은 심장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오빠도 저와 비슷한 생각이었는지 눈이 마주치고 그 골목길에서 첫 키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근처에 있던 오빠 자취방에 가서 뜨거운 밤을 보냈어요. 그날부터 저희는 사귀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헤쳐야 할 난관이 많더라고요. 당장 다음 달이면 저는 서울로 가야 하고 오빠는 부산에서 계속 일을 해야 했거든요. 하지만 초반에는 생각 외로 잘 만났던 것 같아요. 가까이 있을 날이 많이 남지 않아서 함께 일하는 시간 외에도 대부분 오빠와 함께 있었어요. 한 번은 서울에서 학교 사람들과 술을 먹다가 그 사람이 너무 보고 싶어서 무작정 버스터미널로 간 적도 있어요. 오빠한테는 자는 척하고 몰래 가서 놀래줬더니 세상에 그 남자 울더라고요. 떨어져 있을 때도 짬나면 항상 전화에 영상통화를 했었는데 서로 점점 바빠지니까 싸우는 빈도도 잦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서울로 올라간 지 반년 정도 되었을 때 결국 제가 학교를 포기하고 다시 부산으로 내려왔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남자 하나 때문에 어떻게 그랬나 진짜 미쳤었구나 싶기도 한데요. 그 당시에는 제 미래도 꿈도 중요했지만 그 사람이 옆에 없으면 다 의미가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정작 제가 부산에 오고 일 년도 지나지 않아 권태기가 온 그 사람 때문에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직 제 감정이 주체가 안 될 만큼 너무 좋은데 혼자 다 정리하고 통보한 그 사람이 너무 야속하더라고요. 그래서 예비군 하는 곳에서 여섯 시간을 떨면서 기다렸어요. 적어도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했는지 어떤 마음인지는 꼭 얼굴 보고 이야기해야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오후 네 시쯤이었나 오빠가 나오는데 일단 차에 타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울며 불며 매달리느라 정신이 없어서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오빠는 제 마음까지 되돌아볼 여유가 없었던 건지 다시 만나는 건 어려울 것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이후로 몇 달 정말 내일이 없는 사람처럼 살았던 것 같아요. 이 년이 지나고도 그때의 상처가 컸던 탓인지 다른 사람 만나는 것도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친구와 저녁 약속이 있어 번화가에 나갔다가 오빠를 보게 되었어요. 지나가다 혹시라도 우연히 만나게 되면 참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입이 떨어지질 않더라고요. 결국 인사조차 못하고 그날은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게 깨작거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저녁에 그 사람에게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잘 지냈냐는 안부 인사를 시작으로 한 시간 가까이 통화를 하면서 그 사람이 왜 이별을 고할 수밖에 없었는지 듣게 되었어요. 갑작스레 건강이 나빠지신 아버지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가서 직접 돌봐드려야 하는 상황이었다고 하는데요. 결국 회복되지 못하고 좋은 곳으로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자신 때문에 다 버리고 온 저한테 차마 기다려달라고 할 염치가 없었고 그곳에서의 얼마나 길어질지도 몰라 선뜻 말하기가 힘들었다고 그날 이후로 하루도 후회하지 않은 적이 없다고 이야기했어요. 솔직하게 다 이야기했으면 내가 이해 못해줬을 것 같냐며 혼자 힘들었을 그 사람이 너무 불쌍해서 밤새 전화기를 붙잡고 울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다시 만난 지 벌써 사 년이 다 되어가네요. 그동안 우여곡절 참 많았지만 돌고 돌아 내년 봄에 저희 드디어 결혼합니다. 제 나이를 생각하면 조금 빠른 감이 있지만 이십 대를 다 바친 저 남자 없이는 제 인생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평생 그 사람 옆에서 살아가려고요.